아?
왜? 봉봉이, 예뻐. 응? 봉봉아, 봉봉이.
<laughs> 어?
응.
얘 귀 닫고 있나?
아빠 왼팔 막 빨고 막 빨다 지쳤다.
꼬니 이거 지키고 있었어? 귀여워.
봉봉이 압박하기로 해. 와가 잘라고 지금. 응? 옆에 누웠다. <laughs>
<laughs> 누웠어? 아, 잘생겼다. 왜 저리 잘생겼나? 우리 별이.
걸고.
화면보다 훨씬 더 이쁜데, 그지?
응. 응. 맨날 아빠한테 오고 싶은데 꼬니 누나 때문에 오지도 못하고.
지금 꼬니 피해가지고 지금. 있는 꼬니. 와, 아이 컨택 하는 거 봐라.
잘생긴 봉봉이. 꼬니한테 벼. 핥는 법. <laughs> 패티하고 얘는 핥다. 패티야. 패티 그 새끼라서
응. 근데 우리 봉봉이는 원래 안 그랬는데 이게 요즘에 더 이런 것 같아. 만약 헤이였으면 또 서로 한번 또 치고받고 했었겠지.
헤이했으면 얘가 핥다가 갑자기 깨물어 붙여. <laughs> 그래서 싸움 나지.
그래. <laughs> 헤이, 니 얘기하는 거 아나? <laughs> 아유, 귀.
와, 딱 크다. 와, 얼마나 크다. 얼마나 크다, 야, 이거.
아무 생각이 없다 지금.
먹고야 말겠다, 솔직히.
응. 귤 때문에 뭐 벙벙이야 그러든지 <laughs> 말든지. 귤 때문에 지금 벙벙이 사는 거다. 아? 폭신해서 좋아? <laughs> 내일 가야 된다. 어디로 가야 되지? 아니, 귤이 먹고 싶어, 귤이. 꼭 아빠 옆에는 먹을 게 있어. 와, 어떡해. 오메, 돌돌이. 먹을 거 아니야, 꼬나 <laughs> 먹을 거지.